청문회에 대해서 상당한 이의를 표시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수사 중인 사건, 재판 중인 사건에 대해서 청문회라는 이름을 빌어서 이 실질적으로 수사와 재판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하지 말자 그랬는데, 오늘도 이제 저희가 보니까 결국은 또다시 민주당이 내놓은 것은 관봉권 띠지 사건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증인 출석의 요구권, 이 의사일정 제3항은 모두 채택해 주시는 겁니까? 이거 채택 안 해주시고 지금 토론하자 그러면 결국은 다 빼고 또 관봉권 띠지를 하실 생각인 것 같은데, 이거는 검찰개혁 입법 청문회라는 것을 빙자해서 실질적으로 수사에 개입하는 것 아닙니까? 저는 이런 일정 진행을 보면은 지금 법사위가 원래 해야 될 고유의 권한을 넘어가고 있다. 국정감사 증인 및 증언에 관한 법률에 보면은 분명히 수사나 재판에 영향을 미칠 목적으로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오히려 더 많이 준용되는 겁니다. 일반 지금 법사위 회의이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하는 게 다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관봉권 사건 하자고 지금 또 하는데, 저희는 사실 갑자기 지금 증인 내라 그래서 오늘 부지런히 냈습니다. 저희 당 45명 냈으니까 이거 하실 거면 저희 45명 다 채택해달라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민주당이 요구하는 대로 관봉권 띠지만 하는 청문회에 대해서는 저희는 동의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긴급 지난번에 안건조정위원회는 이렇습니다. 사실 안건조정위원회는 소위 국회 선진화법 이후에 도입된 제도입니다. 안건조정위원회 왜 하느냐? 상호 간에 논의를 충돌할 경우에는 충분히 논의하라는 것이고, 거기에 90일이라는 시간은 숙려기간입니다. 숙려기간. 그런데 지난번 법사위에서부터 이 안건조정위원회를 숙려기간은커녕 90일 이내에 논의하라는 것을 16분, 1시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안건조정위원회를 그 취지에 맞게 운영하는 것이 아니죠. 국회는 절대로 다수당 마음대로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닙니다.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단지 5% 더 받았는데 의석수는 171대 108석이 됐다고 이렇게 폭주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추미애 위원장께서 한번 잘 보십시오. 상임위 안건을 이렇게 안건조정위원회를 16분 만에 끝내고, 이것이 안건조정위원회가 제대로 작동한 것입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첫 번째 간사 선임해달라는 것, 두 번째 회의 운영을 민주적으로 해달라는 것. 민주적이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국회법의 취지에 맞도록 해달라. 특히 안건조정위원회는 90일의 숙려기간을 두었을 뿐만 아니라 그 뒤에 단서에 보면 양당이 협의해서 90일 내에 특별한 기간을 정할 수 있다, 이런 걸 보면은 거꾸로 읽으면 90일은 충분히 보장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잘못된 관행, 제동을 반드시 걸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검찰개혁 입법 청문회를 빙자해서 관봉권 수사를 법사위에서 하겠다는 것에 대해서는 명백히 반대 의사를 표시하고요. 저희가 지난번에도 일방적으로 진행된 청문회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번에 국민의힘이 45명의 증인을 신청했으니, 증인 참고인을 신청했으니 모두 채택해서 검찰청 해체에 관해서 올바른 청문회가 될 수 있도록 모두 채택해 달라는 것을 요구합니다.
자연산 목포 민어회 400g 한번 보십시오. 푸짐합니다. 이걸요 대한민국 최저가격 도전하는데요. 택배비 포함해서 24,000원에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배송해드립니다. 주문 폭주하고 있습니다. 불에 껍질, 뱃살 골고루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맛을 보니까요 놀라운데요. 확실하게 보증합니다. 스픽스몰 공동구매에서만 여러분들 찾아볼 수 있습니다.
드시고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29,900원에 총 400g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